내 거양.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환영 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내 거양.
진짜 고맙습니다.
치역음 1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내 거양.
잘해요. 춤 잘 춰요. 와, 1700명 뭐야 미친. 이거 캡처 좀요 여러분들.
즐거운 풍문화님 별풍선 4000개 감사합니다.
미쳤다. 미쳤다. 4층에. 오케이, 솜사탕 갈게요. 솜사탕.
나 여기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빨간 솜사탕 줄까요? 파란 솜사탕 줄까요? 노란 솜사탕 줄까요? Smile and happy virus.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쿵 하늘 높이 날아라. 풍뎅이 풍뎅이 go! 오늘따라 네가 보고 싶어져. 따르릉 때마침 네 전화가 울려와. 카라멜 라떼처럼 매콤한 네 한마디. 두근두근 널 볼 생각 있는 맘이 설레 설레어와. 나 여기 있어 여기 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며 기다려 나. On my birthday처럼 첫 데이트처럼 너를 기다려 waiting for you. 거기 있어 거기 서 있어 이렇게 나만 보며 기다려 너. 하얀 솜사탕처럼 첫 키스처럼 together forever with you.
감사합니다.
탈춤인가? 한 발 박자를 갖고 노네.
살짝
건강하지도 마라.
건강. <laughs>
59년생 박감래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살다 살다 건강하지도 말라는 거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동족 퀘스트. 중식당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한다. 나는 무엇을 먹을까? 난 무조건 짜장면. 내가 좋아하는 계절은? 앙리를 발 거라는데 휴대폰 일찍 나왔다. 나의 선택은? 아, 나는 존버할 것 같아. 편의점에 갔더니 펩시 원 플러스. 나는 어떤 콜라를 살까? 원 플러스는 못 참아. 나는 원 플러스는 못 참아. 내가 생각하는 롤에서 가장 기분 좋은 승리는? 탈수기 운영으로 처음부터까지 숨도 못 쉬게 압도. 팽팽한 대치 끝에 한타 대승리. 불리했던 게임 딜러 캐리로 역전. 불리했던 게임 딜러 캐리로 역전할게요, 저는. 제가 코산당 할 때 불리했던 거 역전한 그 맛이 있기 때문에. 뭐야, 뭐 나왔어요? 테란? 테란 나왔는데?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테란은 안 돼. 테란은 안 된다 진짜.
테라는 안 돼.
네? 저 선택받았다는데?
선택받아서 질투하는 거임.
아니, 여기 딱 이게 딱 말이 맞네. 언제나 다른 종족들의 시기와 질투 대상이라고?
선 3개 감사합니다. 내꺼얌. 질투하는 거야 테란이 맞아.
질투야 이런데?
디코 해보라고요? 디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니 일단 선생님이 아니고요. 테란을 진짜 하고 싶으신 건가요?
근데 제가 요거에서 나왔어요, 여기에.
총장님이 테란을 엄청 싫어해요. 저티어 테란을 싫어해요. 그래서 이제 저티어 테란이 되는 순간 매우 위험하다. 제가 진짜 사람 하나 살린 거예요, 진짜.
아, 오케이. 아, 진짜 근데 이런 거 꿀팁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제가 다른 분한테 말 안 해드렸는데 라니님이 또 대성할 싹이 보여가지고 제가 또 이제 테란 말렸다니깐요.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저도. 네, 감사합니다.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 추천해 주실 만한 직업이 있어요?
내꺼얌. 재영님이 토스 추천했어.
직업이요? <laughs> 일단은 저는 솔직히 그냥 토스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C9에 토스가 한 명밖에 없어요.
네.
근데 이게 또 종족이 선점해야 되거든요.
네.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이미 다 토스를 선택을 했어. 그 나중에 토스 하려고 하면은 야 근데 걔가 토스인데 너는 테란 하면 안 돼. 이렇게 약간 밀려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택도 이제 빠르게 하시는 걸 또 추천드려요.
내가 먼저 찜해놔야 약간 그런 거? 아, 그럼 제가 빨리 이거를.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래요.
네.
다음에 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꾼 뽑으라고? 아니, 그렇게 자꾸 일꾼 뽑아. 미네랄 캐. 아니, 내가 처음 하는데 텐트를 뽑는지 일꾼 뽑는지 내가 그거 어떻게 하냐고. 님들 좀 설명 좀 착하게 해줘봐.
일꾼 뽑으셈.
아니, 자꾸 나한테 일꾼 해. 이렇게 하는데 내가 일꾼이 일꾼인 줄 어떻게 알고, 어? 자꾸 미네랄 캐. 미네랄을 내가 맨 처음인데 내가 어떻게 그걸 다 알아?
BP 눌러서 건물 지으셈.
이게 BP 눌러서 일꾼 하나 누르고 B, P. 아! 그 다음 이제 뭐 해요?
님이 시켜야 일하죠.
Alt Q Q. Alt Q Q. 아씨. 이거 누구야, 이거 Alt Q Q 한 거? BP.
예, 라니님아.
네, 짜포님.
예, 짜포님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그걸, 그러니까 저 뽑으면은 인구가 차. 맨 오른쪽 위에 봐봐. 7373 있지. 그 왼쪽에 있는 게 그 본인 현재 인구수야. 저기 보면은 처음에 건물 하나 주잖아, 저기. 그 네모난 거.
건물 이거?
어.
그거를 이제 지어야 돼. 멀티 쪽에다가.
아, 여기 밑에다가?
그래, 이 새끼야. 거기다가. 상대가 지었잖아. 저거 부숴야지. 뺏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뺏어. 공격해. 얜 누구야? 얘 자꾸 누구야? 땅에서 자꾸 이렇게 뾰족뾰족 누가 하는 거예요?
쟤는 이제 상대 유닛이야.
아.
근데 쟤는 이제 보급 유닛이야. 땅에 숨으면 안 보여.
보급?
그래서 저 숨기 전에.
보급? 자, 오늘 축하해주신 팬분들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진짜 붙을 줄도 몰랐네. 오늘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MT 때 재밌게 뵐게요. 오케이, 내일 봅시다. 빠이빠잉.